안녕하세요. 정순영티비의 정순영입니다. 오늘은 어, 파리게이츠 용봉점의 최민지 매니저님을 만나러 왔어요. 어, 용봉동의 패션 전문거리 활성화도 위하고 또 파리게이츠라는 이 브랜드가 새로 나와서 홍보도 할 겸 다시 찍어봤습니다. 아, 최민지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예쁘세요. 어, <laughs> 여기 그 되게 예쁜 골프웨어인데 오늘 저한테 이 골프 어, 파리게이츠 골프, 골프웨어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 우선 파리게이츠는 이제
네, 네, 가까이 오세요. 어.
뭐 모든 연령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이제 그런 분들 많이 입으시고 또 젊은 사람들도 많이 입는 지금 시대로 지금 바뀌어, 네.
네. 아, 아, 젊은 사람도 이렇게 있게 디자인이 돼 있다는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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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뀌셔가지고 그다음에 모든 제품 하나에 뭐라 해야 되나?
제품 하나하나에 정성을 많이 들였다는 건가?
네, 정성 많이 들어가 있고요.
네, 네,
입으시면 라운딩 가셨을 때는 정말 멋, 멋있는 사진하고 멋있는 게 나오지 않을까.
네. 골프에 직접 골프 치러 갔을 때 가장 멋있는 핏이 나오는 제품이라 이런 뜻이죠?
네. 네.
아, 네. 파리게이츠. 그 다음에 또 설명할 거 또 있으세요? 네.
음, 한번 입었을 때, 한번 입기 시작하면 파리게이츠의 매력에 빠져서 다른 브랜드를 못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신감?
입었을 때 제일 예쁘고, 네. 예. 네. 예. 아, 예. 그게 이제 편한가 보네.
네.
입었을 때.
편안감도 있고, 이제 착용 시 진짜 이쁜 것도 있고, 남들이 봤을 때, 어, 언니 옷 어디서 샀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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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디 거야?
어, 어, 입고 라운딩을 가면 다시 그 같은 멤버들이 또 이렇게 찾아오시고 하겠네요.
그렇게 나올 정도로 정말. 네. 네.
어, 네. 너무 이쁘고 편하고 또 그 다시 단골 고객이 많아졌을 것 같아요.
네.
네.
요즘 근래에 다시 찾는 고객들이 많아졌어요.
어, 계절이 바뀌니까.
네. 그 다음에 또 이번 연도에는 저희가 또 이제 디자인도 많이 바뀌었고, 컬러도 색깔도 많이 바뀌어서 작년에 비해서는 지금 언니들도 뭐지, 많이 선호하고 있고, 남성들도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예, 예. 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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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남성복, 여성복, 골프웨어에 관한 모든 게 이, 이 일 층에 있습니다. 파리게이츠 용봉 좀 찾아주시고요. 최민지 매니저님 너무 잘 설명해 주시는데요.
네.
최민지 매니저님 찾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설명할 거 또 있으세요? 응. 자랑할 거 또 말씀해 주세요.
저희 용봉점에 많이 오세요.
응. <laughs> 많이 오시래요. 많이 오, 오면 여기 커피숍처럼 이렇게 예쁘게 꾸며져 있어요. 우리 최민지 매니저님이 어, 맛있는 차도 주고 또 가장 예쁘게 골프 쳤을 때 가장 예쁘게 나올 수 있게끔 딱 추천도 해주시니까 어, 믿고 찾으셔도 되겠습니다. 아, 최민지 매니저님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어요.
정순영TV 구독 <laughs> 부탁드립니다.
이쪽 라인은 저희 지금 여성분의 신상, 신상 라인인데요.
네.
지금 최고 잘 나가는 브랜드, 뭐지?
네.
지금 디자인만 이렇게 올려놨고, 여기 가운데는 저희 지금 선호하는 작년 제품.
네. 네.
지금 이제 행사하는 거. 삼십에서 지금 균일가 칠십 퍼센트까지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많이 할인 행사를 하네요.
네, 지금 최고 많이 잘 나가는 스타일은 요즘에 빨간색 많이 찾으세요, 언니들.
네. 네. 우와, 어.
여기에 이렇게 한번 입으시면 날씬하게 보이거든요.
어, 너무 예쁘네. 네네네.
그 다음에
그러네요. 예. 어, 진짜, 진짜 예쁘네요. 어.
지금 또 많이 찾는 선호는
네. 예. 아, 분홍색.
이렇게 많이 입고요.
예. 진짜.
그 다음 지금 이번 주 뭐지?
예, 예.
브랜드 패션은 지금 노란색이에요.
음. 아, 어, 달라졌네요?
네.
어, 노란색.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네. 네.
네, 여기는 이제 남성분.
남성분들 거.
네.
예. 예.
남성분들은 지금 많이 선호하는 계열이 지금 이제 이것도 많이 입으시고요.
예. 네네. 예.
아니면 그냥 깔끔하게 여기에 이제 흰색,
예. 음, 네. 흰색, 흰색 바지에다가, 네.
흰색 바지 입으셔도 되고요. 네. 아니면 이제 티 라인 종류는 지금 이 라인.
네. 예.
이 라인에 뭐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네. 예. 어, 네. 아이고, 어, 예.
지금 이렇게 깔끔하게 입, 입고 나가시거든요.
예.
아니면 이제 시원하게 입으실 거면 여기에 이제
네네네. 음, 음, 음.
흰색 바지.
음, 그냥 이렇게.
네. 흰색 라, 라운드 나가시면 이거 이렇게 입으시면 많이 튀거든요.
예. 예. 어, 어, 흰색 바지에다가 받쳐 입으면 좀 멋쟁이 같이 보이죠?
네.
예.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작년 제품 이제 행사하는 거.
예.
네, 여기 앞에는 저희가 지금 이제 파리게이츠 이천이십 년도 삼십 퍼센트 해드리는 거.
예. 예, 예, 예. 어, 예, 예.
기획상품.
기획상품.
여기 뒤쪽에는 이제 작년 거.
예, 예,
그 다음에 이월 상품에서는 지금 여기 위에 지금 잘 나가는, 선호하는 지금.
예. 이런 상품 있어요?
네.
네. 아, 매니저님도 골프 잘 치세요?
저는 아직은 치고 있어요.
<laughs> 아, 잘 치는데 선수세요?
네. 아니요, 선수는 아니에요.
아, <laughs> 너무 예쁘시다.
<laughs> 그 다음에 뭐, 감사합니다.
음, 네. 그 다음에 모자랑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예,
모자는 지금 최고 잘 나가는 건
예, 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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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창이 여기가 높고 이게 넓은 거. 이 라인이 지금 최고 잘 나가요.
자외선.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깔끔하게 하신다면 이거.
예쁘네. 예. 음, 네네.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하셔도 되거든요.
오, 어울리네요. <laughs>
이 라인이 잘 나가고 캡,
아까 그 검정색도 괜찮다. 예.
캡을 이제 하실 거면 이것도 이렇게.
예. 예. 어, 예.
이거는 이제 뒤에 탈부착 가능해요.
예, 예. 아, 그렇게, 예.
네. 요즘에는 이번 연도부터는 이제 저희가 여기 유행이 뭐냐면 이 고무줄 선 밴드가 유행이에요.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이번 제품 다 밴드로 나왔고, 그 다음에 또 창을 원하신다면 여기 선캡
음. 아, 옆으로 더 확장되네요.
이렇게, 네,
어, 어.
선캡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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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지금 최고 저희 지금 잘 나가는 상품들.
음, 예. 네. 예, 예. <laughs> 파리게이츠 용봉점에 최민지 매니저님께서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순영TV 화이팅 해주세요.
정순영TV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